안녕하세요. 중년의 멋과 품위를 함께 찾아가는 가시나들입니다. 휴가철이 다가왔어요. 여름이 되면 옷 입기가 훨씬 어렵죠? 팔 드러내도 괜찮을까? 이 옷 혹시 나이에 안 맞아 보이지 않을까? 덥긴 한데 너무 노출되는 건 부담스럽고 이런 고민 한두 번 해보신 거 아니시죠? 오십 대가 되면 단순히 시원하게만 한 옷보다 체형도 커버하고 분위기도 살려주는 센스 있는 여름 스타일링이 더 중요해집니다. 하지만 작은 실수 하나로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거나 오히려 멋을 반감시키는 경우가 많아요. 제발 이 스타일링들은 피해줘요. 오늘 영상에서는 오십 대 이상 여성들이 여름 옷차림에서 자주 하는 실수들과 그 실수들을 고급스러운 멋으로 바꿀 수 있는 스타일링 팁 여덟 가지를 함께 알아볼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는 얇고 비치는 옷 입기입니다. 더우니까 시원한 옷을 찾게 되지만 너무 얇은 시스루나 비치는 소재는 오히려 부담스럽고 촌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적당한 두께감이 있는 린넨이나 쉬폰처럼 고급스러운 소재를 선택하면 살이 덜 드러나면서도 훨씬 단정하고 세련된 인상을 줄 수 있답니다. 두 번째는 검정과 흰색만을 고집하는 것이에요. 체형을 많이 커버해줄 수 있을 것 같고 쇼핑하러 가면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색이긴 하죠. 하지만 얼굴이 더 칙칙해 보일 수 있고 특히나 여름에는 자칫하면 스타일이 밋밋해질 수 있어요. 상체 쪽에 포인트 컬러를 하나만 더해도 얼굴이 환해지고 훨씬 생기 있어 보일 수 있거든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도 있고요. 위에는 밝게, 아래는 어둡게 스타일링을 하니 정말 길어 보이죠? 그래서 가끔씩은 과감하게 평소에 선택하지 않았던 색에 한번 도전해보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본인의 피부가 웜 톤인지 쿨 톤인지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나한테 어울리는 옷 색깔을 찾는 법은 추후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볼게요. 세 번째는 너무 꽉 끼는 옷 입기입니다. 지퍼나 단추가 잠겼다고 잘 맞는 건 아니잖아요. 몸을 너무 꽉 조이면 본인도 불편할 뿐만 아니라 보는 사람도 불편해요. 타이트하게 입으면 날씬해 보이겠지라는 착각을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과하게 딱 붙는 옷은 오히려 군살이 더 도드라져요. 적당히 여유 있으면서 라인을 살려주는 핏이 훨씬 세련되고 편안합니다. 네 번째는 밸런스를 무시한 코디입니다. 상하의가 모두 루즈하거나 또는 위아래가 모두 타이트하면 체형이 더 부각되고 부해 보일 수 있어요. 루즈한 상의엔 슬림한 하의, 슬림한 상의엔 와이드 팬츠, 이렇게 하나는 여유있게 하나는 슬림하게 입으면 비율도 좋아 보이고 날씬해 보일 뿐만 아니라 훨씬 세련되어 보여요. 코디 핵심은 조화입니다. 다섯 번째는 예쁜 옷 아끼기입니다. 아끼면 뭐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건 나중에 중요한 날 입어야지 하고 계속 미루다가 그날이 안 오기도 하잖아요. 옷장 속에 잠들어 있는 멋진 옷, 예쁜 구두, 그리고 액세서리. 오늘 당장 꺼내볼까요? 오늘이 우리 인생에서 제일 특별한 날이니까요. 여섯 번째는 유행을 과하게 따라하는 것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유행템으로 장착하면 오히려 촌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유행 아이템은 딱 하나만 포인트로.
나머지는 클래식하게 입어주시면 더 세련되고 안정감 있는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일곱 번째, 진한 원색 옷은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보라, 파랑, 초록, 빨강 같은 원색 계통의 옷은 자칫하면 유행에 뒤처져 보일 수 있고 특히 보라색은 나이가 더 들어 보일 수 있어요. 진한 보라색보다는 파스텔 퍼플이 훨씬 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선명한 파란색보다는 파스텔 블루, 선명한 녹색보다는 차분한 청록색이, 강렬한 빨강보다는 로즈핑크가 중년의 멋스러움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습니다. 다른 대안은 펄감이 살짝 들어가 있는 옷 있잖아요. 새틴이라고 하는데요. 이 고급스러운 광택 소재의 옷을 입으면 피부톤을 환하게 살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집에 없으시다면 네이버에 새틴을 한번 검색해보세요. 이렇게 옷 컬러의 톤만 조금 바꿔줘도 훨씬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여덟 번째는 너무 짧거나 너무 긴 치마 입기입니다. 치마 길이는 옷을 입을 때 중요한 고려사항 중 하나예요. 너무 짧은 치마는 젊어 보이려는 과한 시도로 비춰져서 자칫 촌스럽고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고, 반대로 너무 긴 치마는 투박하고 답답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무릎을 살짝 덮는 길이나 무릎 바로 아래로 떨어지는 스커트가 가장 세련되고 균형 잡힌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소개한 여덟 가지 여름 패션 팁 어떠셨나요? 청바지 핏 하나만 바꿔도, 블라우스 색 하나만 바꿔도 전혀 다른 나를 만날 수 있어요. 나이 들수록 멋져질 수 있다는 걸 우리 한 명 증명해 볼까요? 앞으로 이 채널에서는 오십 대 이후에 어울리는 수영복 고르는 팁, 체형을 커버할 수 있는 코디법 등 더 자세하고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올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멋진 변화 저와 함께 만들어가요.